이십 대의 나에게는 참 많은 기로들이 있었다. 정해진 답만 보고 달려온 십 대의 삶에서 모든 것을 선택해야 하는 이십 대의 삶은 마냥 자유로운 것 같으면서도 책임감에 어깨가 무거워지는 삶이었다. 뭘 공부할지, 어떤 일을 직업으로 삼을지, 어디에 갈지, 누구를 만날지와 같은 크고 작은 선택의 기로에서 나는 항상 올바른 선택을 할 것을 강요하며 불안해하고 두려워했다. 다른 사람들은 제 갈 길을 참 잘 찾아서 달려가고 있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이거 하나도 제대로 선택을 못하는지, 왜 나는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아직도 모르겠는지, 가끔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내 자신이 미워지기도 했다. 그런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그 어떤 선택도 내 인생을 좌지우지하진 않았다. 어떤 선택으로 나락으로 떨어진 것 같으면서도 갑자기 새로운 길이 펼쳐지기도 했다. 전혀 관련 없어 보이는 선택과 선택의 만남으로 우연한 기회가 찾아오기도 했다. 끝없는 오르막길을 걸을 것만 같은 선택도 반드시 내리막길을 보여줬다. 결국 그때 그 기로에서 내가 어떤 선택을 했느냐는 크게 중요하지 않았던 것 같다. 정말 중요한 것은 어떤 길이든 맞닥뜨리게 될 오르막과 내리막을 끝까지 믿고 버텨줄 나에 대한 확신이 있느냐는 것. 내가 고르는 길이 어떤 방향이든 결국은 내게 행복을 줄 것이라는 믿음. 그 믿음을 갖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다. 그래서 앞으로 나는 어떤 선택을 하든 고민과 갈등을 하지 않을 수는 없겠지만 이 감정들에 너무 매몰되지 않으려 한다. 아무것도 모르는 스무 살 때부터 내가 해온 선택들이 어엿한 스물아홉의 나를 만들어준 것처럼 앞으로 내가 하는 모든 선택은 결국 내가 행복해지기 위한 길을 만들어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기에 내가 맞닥뜨리는 모든 기로에서 지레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길이든 초연하게 걸어가는 사람, 그런 어른으로 살아가고 싶다.